두 점이 있고요. 그다음 평면 나오고, 그 다음에 수선의 발 피원, 큐원, 그 다음에 선분 피원, 큐원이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그림을 그리면서 간단히 좀 살펴보면, 자, 이게 평면이 있고요. 뭐 점이 여기 있다고 할게요. 점이 있고 P점 일일일. 자, Q점은 반대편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반대편 Q 삼 영 사. 자, 우리를 이걸 정사영 벡터를 기준으로 좀 생각을 해주면, 자, 우리는 피원 두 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벡터 하나 나오죠? 자, 그래서 피큐 벡터를 하나 구하겠습니다. 이 벡터 구하면 몇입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이, 일, 아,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린 이 벡터를 평면을 표현해 줄 건데, 자, 이 차원으로 그려줄게요. 옆에서 봤다고 치면 이거를 그림을 그리면, 자, 이렇게 되고, 자, 물론 벡터는 이렇게 되겠지만 벡터는 이동해도 상관없죠? 벡터를 이쪽으로 깔끔하게 이동시키겠습니다. 시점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평면은 보자마자 뭐가 나옵니까? 법선 벡터 바로 나오죠? 자, 그래서 법선 벡터. 자, 여기를 조금 위에다 쓸까요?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삼. 자, 그래서 법선 벡터는 이런 식으로. 자, 정사영이기 때문에 뭐, 기-, 뭐 실제 길이는 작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길게 표현할게요. 뭐 길지 짧은지 모릅니다. 자, 하면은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되겠죠. 실제 길이가 짧겠네요. 아무튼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 여기서의 내린 수선의 길이 피원, 여기서의 내린 수선의 길이 큐원, 요 길이를 구하는 거죠. 즉, 이 문제에서는 요 길이를 구해줘야 됩니다. 요 길이. 맞죠? 자, 요 길이. 자, 요 길이를 구하려면 요 벡터를 구해주면 되죠. 자, 다시 검정색 쓸게요. 요 벡터를 구해주면 되는데, 이 벡터는 파란색, 이 빨간색 이렇게 분, 분해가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 두 개 파란색 벡터와 빨간색 벡터 알기 때문에 요 벡터부터 구해주겠습니다. 요거를 A 벡터로 하겠습니다. 저 A 벡터는 이 벡터를 이쪽 벡터에 정사영시킨 거죠. 즉 정사영 벡터를 구해주면 됩니다. 자, 정사영 벡터를 구하면, 자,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삼에 자, 내적. 자, 이거의 단위 벡터는 길이가 삼이니까 삼분의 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단위 벡터를 해주고요. 또 마찬가지로 또 이거에 대해서 또 단위 벡터를 이렇게 해주면 되죠. 또 공식을 더 간단히 쓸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다 줄로 적겠습니다. 자, 여기서 삼분의 삼분의 일 돼서 구분의 일 나오고요. 자, 얘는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나온 벡터는 이 마이너스 일 벡터가 됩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구이기 때문에 구랑 돼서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 아, 아직 정답은 안 나왔고요. 일 되겠죠. 그래서 이 A 벡터는 몇이 됩니까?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벡터는 B 벡터이기 때문에, 자, B 벡터는요, 요 파란색 벡터에서 우리가 구한 A 벡터를 빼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일. 자, 빼게 되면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벡터가 되겠죠. 자, 우리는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자, B 벡터의 길이를 구해주겠습니다. 이거는 일 더하기 사가 돼서 루트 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풀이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 벡터가 평면이 있죠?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Z. 자, 는사지만 여기 사 넘겨서 음함수를 좀 표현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자, P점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Q점이 여기 있을 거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 정사영을 내린 게 피원이고 여기도 정사영을 내린 게 큐원이죠. 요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삼 차원이 아니라 이 차원에서 요 선분과 요 두 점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피원, 큐원이 되고요. 자, P는 요 위에 있겠죠? 자, P. 자, 선생님 미리 구했, 구했습니다. 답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 일입니다. 자, 그리고 Q는요? 이입니다. 그래서 한 두 배 정도 되는 거리 구해서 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왜냐면 벌써 구했죠. 아, 구해놨죠. 자, 점과 평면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됩니다. 일은. 자, 그래서 구, 어떻게 구했을까요? 루트 이렇게 해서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 그 다음 일, 일, 일이니까 이 빼기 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 아, 절대값. 그래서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 돼서, 그래서 얘는 삼이니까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이었고요. 자, 이는 어떻게 나왔냐? 저 마찬가지죠? 요점과 요점 사이 거리, 평면과 점 사이 거리 공식. 루트 똑같죠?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자, 삼, 영, 사니까 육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 절대값. 당연히 삼분의 절대값 육이니까 이가 됩니다. 자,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 길이는 여기에 연장선을 그렇게 그리면 요 길이와 같죠? 자, 그리고요, 여기가 이니까 여기 전체 길이는 몇입니까? 삼이 됩니다. 자, 그리고 P, P점하고 Q점을 이렇게 이으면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으로 해서 이것도 구할 수 있겠죠? 자, 루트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빼서 피타고라스 해주면 되죠? 자, 사 더하기 일 더하기 구가 돼서 루트 십사가 됩니다. 자, 요거를 좀 지저분한 거 우리가 필요한 정보만 좀 간단히 적으면 직각삼각형이고요. 여기 삼, 여기 루트 십사, 여기가 x였죠? 그래서 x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십사 빼기 구가 돼서 루트 오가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 이 번이고요. 자, 이렇게 구해도 되고 이렇게 구해도 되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P점하고 Q점이 지금 한 공간에 있지 않고 두 개로 쪼개져 있는데, 자, 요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값이 마이너스가 나왔죠. 여기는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랬을 때는 한 평면을 기준으로 두 점이 반대 방향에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자, 이 방법으로 풀 때, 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주의해야 될 게 P점하고 Q점을 이렇게 같은 공간에 놓게 되면 답이 틀립니다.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좀 알아놓으셔서 이렇게 되는구나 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뭐를 보고 부호가 틀리구나 보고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점을 잘 찍어줘야 됩니다. 이상입니다.